가자!
The water was so cold, I used my nipples to cut through the grate.
아이고. 안녕하세요, 몽글입니다.
You Americans will need to use a blowtorch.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And for the safe in the vault, we need to use brains.
연습을 됐다 많이 했는데 먹힐지 모르겠네요.
This is why Mini Madrazo chooses us, yes? <laughs> Okay, on we go.
실전에 약해서 내가 따야 될 텐데? <laughs> 있니? 절단기. <laughs> 엘리트는 포기하고 일단은 시작하겠습니다. 마이크가 지금 상태가 괜찮은지도 모르겠다. 오, 자, 이거는 쉽죠? 그냥 가가지고 이 키 누르고.
All right, see you in maintenance room.
정말 오랜만에 공략 올리네요. 자, 쇠창살을 이 녹색을 셀 갈겨요. 녹여요. 아주 쉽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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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왜 이리 많아? 한쪽만 뜯으면 안 돼? <laughs> 다 됐습니다. 갑시다. 밀어. 밀어. 톡! 톡! 됐어요. 이제 들어가요.
You know, I once knew an admiral who said that swimming through an undersea pipeline was closest he felt to inner peace.
흉이 나는 것 같다.
An interesting man.
대세를 따라 이제 구습을 좀 내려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위에 위에 이키 위로 갈 거예요.
God rest his soul. So, next up, swimming pool maintenance.
얘는 또 어디 가니? 얘야 위로 버렴. 이, 나의 캐릭터에 정신 차리렴. <laughs> 됐어요. 이제 여기 올라가서 이제 아 이제 큰일 났는데 자신 없다. 어저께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laughs> 우리 시티 조이는 저의 파트너입니다.
자꾸 바로 옆에 보면
음, 그러자. 원래 하던 대로 해야지.
Well, judging from the lack of terrified screams, I will assume you made it through the uncharted tunnel and into the den of strung-out militiamen.
오,
Good. Things are going according to plan, huh? Now, let's see what he has for us in the vault this time.
오케이. 어, 안 죽었다.
Do not get distracted by the view.
어, 어휴.
If you fall, I did not bring hose to wash you off the rocks.
여기 많지.
Watch out for the Mister Rubio's personal bodyguards. They patrol this area.
카메라가 어딨지?
They will know every soldier on the island.
카메라 조심.
Them you cannot fool, no matter what you are wearing.
카메라 떨어졌고. 일로 갑니까?
음.
여기로 붙어야 돼.
음,
¿Felipe le dio las llaves?
No. ¿Me las tenía que dar?
음, 키 나왔다.
Lo vi hace poco.
Sí.
음, 요 씨씨티비 잘 부쉈네.
Seguro se le olvidó a ese pendejo.
오, 위에 있네.
어,
조심해야겠다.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지금. 제가 쟤를 어떻게 잡지? 잡았나? 어, 안 잡았는데.
안 잡혔다.
안 잡았다. 어휴, 큰일 날 뻔했다.
이제 네가 해.
내가 해라고?
올라가는.
여기 가는 길이 있다, 이가. 됐고. 자이야. 야, 운전.
응, 응.
어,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원래는 알키로 잡아도 돼요. 자, 이제 들어갑니다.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이 키, 이거 키 먹고 싶다. 왜 안 먹어지냐? 됐다. 이거를 열-, 열고 이 키로. 어, 이, 이 맞박이 왜 이런, 왜 이러노? 문을 열어라.
Do not give up on a locked door.
<laughs> 자, 현, 현금을 조금 챙기고.
Why not ask a guard nicely for the key? Uh, it would be rude not to check the safe, I think.
원래는 그림이 있는데 그림이 없네. 자, 여기 해킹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 열쇠 먹었는데, 우리. 밑으로 가도 됐는데. 밑으로 나가도 되긴 되겠다. 아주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지문 이거 해킹 중입니다. 아, 내 맞박 너무 웃겨. 몇 트 만에 여기 왔지? <laughs> 자, 열렸고. 밑으로 가도 되긴 되는데, 우리 열쇠 있어서. 자, 요거를 따면 돼요.
Did you get to the vault?
이 키로 따고. 원래는 여기 핑크 다이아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처음이라서 없어요. 사오공육오팔. 사오공육오팔. 어, 이거, 이거.
You remember the combination, yes?
사오공육오팔, 사오, 사오, 공육, 오팔, 구, 더블유키. 됐어요. 그러면 이거 뭐 파일을 훔쳤죠.
Looks like Madrazo family good name safe in our hands.
자, 필요한 건 챙겼고, 이제 돈이 문제예요. 돈이 지금 백십 얼마밖에 없네. 이걸 타고 올라갈 것이냐.
Bad news. They have sealed the drainage pipe. You will need to look for another way out of there.
우리 안 들켜서 이거 괜찮은가 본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해보자 할까?
키패드 어디?
Extra guards just arrived. Be careful.
거기 어 해봐.
같은 거 이거 같이 해야 되나 봐.
아, 이거 똑같이 넣어야 돼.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클릭해야 돼.
If you see anything you like on the way out, do not be shy.
하나, 둘, 셋.
Help yourself.
옳지. 아주 잘했어요.
된 것 같은데? 열렸어? 어, 여기 뭐 있어? 우와, 현금은 돈 안 된다는데? 잠깐만. 현금이 제일 안 좋고. 그림, 그림, 그림. 그때 떼지나.
어.
오케이. 아쉬운 대로 현금 챙길까? 그냥. 우리 얼마나 챙기겠노? 그냥 챙기자.
그림은 너무 대충 자르는 거 아니야?
챙기겠습니다. 음, 전문가가 아니니까. <laughs> 아, 퍼시픽 하는 것 같네요. 아, 이렇게 순조롭게 조용히 이렇게 털어보긴 또 처음이네.
Excellent.
아, 어제 거랑 너무 다른데?
This you will not regret taking with you.
그 털 게 있나? 이야, 어, 잠깐만 같이 가. 나도 데리고 가. 자, 일단 백삼십 얼마 어저께보다 훨씬 많이 챙겼습니다, 지금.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는디? 이거 그림 못 되나?
나가,
이거 그림 못 되나? 안 되네. 아, 안 되는 것 같다. 일단 나갑시다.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데. 헉, 밑에 막 돌아다닌다. 조심히, 조심히 나가봅시다.
그냥 나가서 벽 타고 벽 쪽으로 가서 가면.
음. 계속 내려가면 되지요.
응.
조심히. 아, 확실히 그 해골이 없으니까 편안하네. 뭔데, 뭔데, 무슨 소린데. 거기서 이제 우회전 하나. 여기서 우회전 합니까?
응.
어, 무섭습니다. 같이 가자. <laughs>
왼쪽 좀 조심해. 그냥
어, 제, 제 조심. 앞에 시야 없고 넘어가고.
끝나면 돼.
원래 여기서 뭐 어떻게 하던데. 그리고 여기에서
올라가서 벽 쪽으로 가면 돼.
벽 쪽으로, 어, 제 저쪽 잘 갔고, 이쪽으로 벽으로 붙고 가면 되나? 자, 갑니다. 어? 네가 와야 돼.
지금 잡을까?
이키, 니 때문에 안 되는데 지금. 이키. 그냥 잡지 마. 안전하게 합시다. <laughs> 우리 백삼십 정도는 챙긴다. 빵! 옆에 버튼을 누르라고 멍청아. <laughs> 자, 나왔고 우리는 그냥 뛰자.
응.
굳이.
Well done.
그지?
The compound is done.
일로 뛰면 되잖아.
The only thing left to do is escape.
응.
Carry on like this and they will never know you were there.
볼록 티 나온 대로. 튀어, 튀어. 자동차 오기 전에.
Your G P S should have the location of your extraction point At the main docks.
맞아? 너무 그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몰라. 일단 일로 갔어.
이쪽이야, 이쪽.
몰라. 일로 가고 있어. 처음이잖아. 이쪽 볼록이는 맞아. 볼록이 쪽은 왔어. 저쪽으로 가야 돼. 와, 확실히 이리로 가니까 돈도 안 까이고 너무 좋네. 아, 세상 좋다. <laughs>
나 달리기가 딸려.
달리기 안 돼?
I think you have touched a nerve with our host.
나한테 될 거라 생각해? 어, 내가 유전자가 어마무시한 유전자야. 얘가 어, 여자를 포기하고 어, 어마무시한 <laughs> 근육 거를 만들었단 말이지. 그래서 그냥 뛰어? 뛰면 됩니까? 같이 가야겠다.
나 어딘지 몰라.
요, 요, Z 크게 두 번 눌러봐. 왔네, 왔네, 왔네. 빨리 와.
아, 맞, 맞겠지?
뛰어들자. 같이 가자. 맞다.
이쪽 맞나?
아, 씨, 어, 뛰내릴라니까. 잠깐만. 돌멩이 조심해라, 돌- 돌멩이.
횡단.
어, 잠깐, 그거 맞나? <laughs> 난 더 뾰족한 데로 갈래. 어, 어, 어! <laughs>
They have their attack boats
그렇다니까.
이제 스페이스바로 안으로 있나?
mobilized along the coast.
그 동그란 바위를 찾아야 된다.
Hey, if you're looking for the sub, I had to put it somewhere else while you were inside.
있어? 내 눈에 안 보이는데.
이쪽 아니지?
아이가.
이렇게 위로 가야 돼.
위로? 위로? 스페이스바. 어, 요, 있다, 있다. 앞에 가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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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니, 아니. 어디 갔어?
내, 내 따라와.
요 폭발이 많아.
나를 따라와. 안 보이나?
I am listening to their comms, and it sounds like Mister Rubio's about to make a special appearance in attack helicopter.
뭐야, 저, 저, 니 따라가려다가 오래 걸릴 거.
I think it would be
발길질이 많아.
난 찾았다.
good time to accelerate your departure.
날 찾아와. 내 보이잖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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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가면 되는 거 아이가? 이거, 이거, 이거.
체력 있다.
어, 가지는 건가?
수색에 나섰대.
그건 상관없어. 그러니까 그 잡아야지 수색을 안 하는데. 이거 맞는데 왜 안 가지지? 어디까지 가야 되지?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아닙니까? 잠깐만. 이쪽이 아닌 것 같다. 잠깐만. 우리 그 뿌리에서 나온 거 맞아? 뭐 이상하다. 옆으로인가? 잠깐만.
내 예상에는
더 오른쪽 아이가?
여기인 것 같은데, 그렇지.
더 오른쪽. 큰일 났다. <laughs> 탈출을 했는데. 더 오른쪽으로 가보자.
You are safe, but we wait.
잘했어.
We leave no one behind.
키, 티모는 기다리래. 니 안 온단다. 내한테 오면 된다. 잘했다 하는데 왜?
지쳤어. 얘가 발기질을 하는 거.
<laughs> 그래, 왜 부캐를 <laughs> 만들어 갈까? 오나, 오나. 내한테 오나.
응, 다 왔다, 왔다.
이쪽에, 그러니까 이쪽으로 더 갔어야 되네.
어,
이쪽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That's it. That's everyone.
됐대, 됐대.
We regroup as soon as possible, then head home.
됐대, 됐대, 됐대. 자, 여러분들은 더 저쪽으로 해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No one left behind. Full marks, Capitan.
나는 왜 왼쪽으로 갔지? 마음이 삐딱한가 봐. <laughs> 깨긴 깼다! <laughs> 예! <laughs> 드디어 깼다. <laughs>
Hold it right there. Okay, you're good to go.
Hey, you made it. Hope everything went to plan. Mister Madrazo only got back from the club a few hours ago. I probably set a new record for overtime. Yeah, we're good here.
음, 너무 상황이 좋지.
<laughs> The perfect end to a party. The survivors. We've been going pretty hard.
내가 진짜 이거 못 깨면 차를 팔라고 했다고.
<laughs>
Why don't you sit down and stop making a fool of yourself, Evan?
너무 수월해 했는데?
I don't even know who she is.
We spent a week together in Tulum, asshole.
Come on, let's go sit over here.
Fuck.
그리고 아까 안 발각되려면 처음에 그 입구에 있는 오토바이 잡고 아까처럼 그 차 뒤로 가가지고 잡고 그랬으면 발각 안 됐어.
So. Excellent.
뭐지?
Wait till my dad hears about this.
음, 저것 때문에 나 시킨 거지?
Hey, hey, Dad. Uh, yeah, no, this'll be quick. Uh, just wanted to let you know that that Strickler thing, <laughs> the files, yeah, I, I did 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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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re in my hand. I uh, took care of it. <laughs> It's done. Yes. So I, you know what? I was thinking that maybe you and I could sit down again and talk about that uh, crypto deal or, or that condo project that I mentioned, remember? Dad? Dad, Dad, hello?
<laughs> 아빠한테 버림받았어?
The service here, it's just fucking third world, you know?
안 터진 게 아니고 끄는 것 같은데?
So, uh, <clears throat> where were we? Yes, uh, payment.
Right.
그래, 돈을 왜 안 주는데?
Yeah, give him the money.
돈 때문에 내가 목숨을
Yes, sir.
Okay.
걸고 그, 거기까지 왔는데.
And now that you know the drill, I say keep hitting that son of a bitch. He's always dropping money on flashy shit, trying to flex like some big man. Clean him the fuck out. You could bring anything to Jorge here. He'll fence it for you, no questions asked.
You got it.
El Rubio's recurring fucking nightmare. <laughs> I love it.
뭐야?
I don't even know if I want to look at these.
Excuse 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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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게 무슨 파일이길래?
What can I get you? Some fresh O J? Coconut water?
Oh, no, thanks. Really don't want to go, but life.
No.
Shit.
왜?
Fuck.
I love you guys so much.
You're hardcore, Missus M.
Oh, I'm gonna miss you.
Wild night. Let's do it again sometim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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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ling, so what is it?
It's nothing now.
Hmm?
Nothing at all.
It's over.
응?
Thank you. This means a lot.
무슨 소리였지?
Come on. The least we can do.
딴 사람들이 사진이 너무 <laughs> 그래서 <laughs> 어쨌든 돈을 벌었습니다. 예. 어, 엘리트는 안 됐네요. 무효네요. 아쉽다. 그래도 잘했다.